안녕하세요, 유튜브 동그리입니다. 이제 날씨가 추워지는데 오늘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음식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것은 바로 사골입니다. 사골하면 밤늦게 우리 어머니께서 불을 때 가시면서 늦게까지 이렇게 고아주시고 집에 있는 온기가 따뜻해지고 몇 시간 동안 우려내야 맛있게 나오는 그 사골이죠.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은 영주 한우 가마솥 선비 곰탕입니다. 맛있겠죠? 백 퍼센트 국내산 한우예요. 영주도 또 한우를 또 많이 이제 특허를 하고 있죠. 자, 간단하게 요리할 수 있는 이 선비 곰탕을 오늘 먹어볼 건데 그냥 먹어볼 거 아닙니다. 자, 이거와 함께 자, 비비고 사골 곰탕과 오뚜기 사골 곰탕을 함께 리뷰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편 조리식품이죠. 그렇지만 이렇게 간편하게 우리가 먹을 수 있도록 나왔는데 어떤 맛인지 그리고 어느 게 더 맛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여러분들, 제가 띵동댕 세 가지의 사골곰탕을 이렇게 끓여봤습니다. 맛있겠죠? 자, 먼저 이 비비고 거, 그리고 또 오뚜기, 갓뚜기, 또 그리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진짜 보여드리고 싶은 이 영주 선비곰탕, 이 세 가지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비비고 거랑, 이게 비비고 거고 이게 영주 선비곰탕, 그리고 이게 오뚜기입니다. 색깔 자체는 역시 한우 곰탕이 더 하얗다고 볼 수가 있어요. 완전 하얘요. 그쵸? 맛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뚜기 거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뚜기 이쪽이지? 아, 맛있습니다. 오뚜기 거는 간이 되어 있네요. 그냥 짜요. 제가 혹시 몰라서 소금이랑 후추랑 갖고 왔는데도 음, 진한 맛도 느껴지는 것 같으면서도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색깔 약간 구수한 맛이 좀 많이 나요. 엠에스지 맛이 조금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비비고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비고, 비비고. 아, 비비고 거는 어떤가 한번 볼까요? 음, 얘는 오뚜기보다 좀 구수한 맛이 좀 덜 나는데, 뭐야 이거 무슨 맛이지? 약간 그 있잖아요, 저희 그 사골 그 탕면 느낌 나는 좀 그런 느낌 나요. 제 생각으로는. 저는 조금. 자, 이제 드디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바로 선비곰탕입니다. 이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색깔부터가 엄청 하얘요, 여러분. 굉장히 하얘요. 엠에스지가 전혀 안 들어갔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야, 야, 이거는 진짜 엄마가 끓여주신 거랑 맛이 똑같아요. 이 곰탕은 한우라 그런가 더 그럴 수도 있는데 엄마가 진짜 끓여주신 정말 맑은 맛. 음, 진짜 구워서 그런가 진짜 맛있네요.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영상을 딱 보시면 여기 딱 보이시죠? 이렇게 몇 시간 동안 이렇게 구워가지고 팩을 준 거예요. 와. 음, 약간 싱거워요. 그래서 소금이랑 후추까지 조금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조금만 더. 와, 이런 맛이지. 이런, 아, 고소한 맛 좋습니다. 확실히 이 두 가지는 가성비는 좋을 것 같아요. 저렴하거든요. 굉장히 저렴해요, 여러분들. 사골곰탕. 그런데 이 한우곰탕은 조금 이거보다는 약간 가격은 높지만 그래도 그렇게 비싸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음식의 맛 자체가 진짜 맛있어요. 이게 진짜 이게 건강해지는 맛이 느껴집니다. 자, 여러분들 이걸 또 어떻게 먹냐? 제가 오늘은 한우곰탕 이거를 다양하게 좀 먹어보려고 하는데, 그래도 집에서 간단하게 먹으려면 이게 좋겠죠. 짠! 제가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이렇게, 자, 제가 이렇게 끓여왔어요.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요요 떡만둣국을 제가 끓여왔습니다. 집에 만두도 있고 떡도 있잖아요. 그냥 떡만둣국 하면 조금 맛이 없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골 국물에다가 떡 떡만둣국 끓이면 일단 베이스 자체가 달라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떡, 떡국을 때, 음, 좀 싱겁네. 어, 확실히 겨, 이 겨울에는요, 따뜻한 이 사골 국물 먹으면 딱 좋잖아요. 음, 만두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만두. 만두도 집에 냉동실에 있으시지 않으세요? 하나씩 넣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맛있는데? 제가 먹으면서 소개를 드리면 이 영주 한우 가마솥 선비곰탕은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전통식품이기 때문에 어린이부터 어른들까지 남녀노소 상관없이 드실 수 있고 굉장히 깔끔한 맛이기 때문에 누구도 이렇게 거부감이 없는 맛인 것 같아요. 영주에서 정말 좋은 사골을 가마솥에 또 고아가지고 푹 고아주기 때문에 맛이 정말 좋습니다. 정성껏 끓여주신 그 맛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지방을 확 걷어내고 칼로리를 쫙 낮췄대요. 담백하고 상당히 구수한 맛이 좀씩 느껴지면서 정말 우수한 칼슘 공급원으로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또 여성분들, 또 저도 마찬가지지만 피부 같은 거 관리하고 싶잖아요. 먹는 것도 잘 먹어야죠. 피부 관리할 때도 이런 사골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겨울철에 보습을 위해서 더 많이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성장하는 우리 어린이들, 저도 이제 먹이고 있어요. 심지어 이 곰탕을. 골다공증, 아, 어른들 많으시죠? 아, 이거 꼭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온 가족이 이거 하나로 뚝딱 그냥 끝낼 수 있는 그런 음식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영주까지 가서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원불교 송천교당에 전화하시면 돼요. 그냥 기존보다 조금 더 잘 해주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송천교당입니다. 송천교당에 딱 전화하셔가지고 동그리에서 본 선비곰탕 하나 보내주세요 라고 하면은 그냥 보내드릴 거는 아, 아, 다시 할게요. 송천교당에 전화하세요. 일단 음, 선비곰탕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동그리의 사골 리뷰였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은혜입니다.